오늘은 마태복음 24장 3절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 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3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그랬습니다. 제자들의 생각과 태도는 매우 정치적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듣지 않도록 주님께 조용히 물었습니다. 3절 이어서 보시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그랬습니다. 제자들은 앞서 성전 건물이 무너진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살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언제 성전 건물이 무너지는지에 대하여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면 성전이 무너지는 때는 십자가 때입니다. 십자가 때 성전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짐으로 인하여 성전이 더 이상 성전이 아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는 돌로 만든 성전은 의미가 없다라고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동안 성전이 담당했던 모든 사역을 이제는 예수님께서 친히 성전으로 오셔서 담당하셨기 때문입니다. 3절 이어서 보시면 또 주의 임하심과 그랬습니다. 제자들은 주의 임하심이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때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면 자기들이 한자리 할 것이라고 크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생각은 여전히 정치적이고 현실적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실제로 주의 임하심은 초림과 재림 두 번 있습니다. 첫째는 초림인데요. 말라기 3장 1절에 보면 주께서 갑자기 그 성전에 임하실 것이라고 예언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피로 마귀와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고 택한 백성들의 죄를 씻어 구원하십니다. 두 번째로는 재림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20절에 보면 예수께서 직접 속히 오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재림하셔서 백성들을 천국과 지옥으로 나누심으로 말미암아 심판과 구원을 마무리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은 재림을 염두에 두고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초림 십자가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직전이므로 당연히 십자가에 대하여 심각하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잠시 후에 일어날 십자가 때에 제자들이 시험에 들지 않고 흩어지지 않도록 당부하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3절 마지막에 보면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그랬습니다. 세상 끝은 세 번 있습니다. 첫째는 홍수 때이며, 두 번째는 초림 십자가 때이며, 세 번째는 재림 때입니다. 이 중에서 첫 번째 세상 끝인 홍수는 초림 십자가 때의 모형입니다. 본문에 말하는 세상 끝은 두 번째인 초림 십자가 때입니다. 이에 대하여 히브리서 9장 26절에도 말씀을 하셨죠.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 끝, 즉 십자가 때에 나타나셔서 십자가의 피로 구원의 길을 완성하셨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후에는 신약 기간 동안 십자가 복음이 계속 전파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면 그때 또 한 번의 끝인 재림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에서 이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직 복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와 전도로 이 복음을 온 세상에 전파하는데 함께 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달리시고 피 흘려 제물이 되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천국 복음을 주셨사오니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온 세상에 전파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